있는 걸 가지고 설명하는 거는 전부 분별이야. 어떤 이치 도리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있는 거 가지고 설명하는 거는. 물론 또 어떤 사람들은 없는 걸 가지고 설명하는 경우도 있겠지. 그것도 마찬가지야. 다 어떤 이치 도리야. 그럼 깨달음이라고 하는 건 뭐냐? 있다 없다, 있는 것이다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생각에서 벗어나는 거라니까. 있다는 생각도 없고 없다는 생각도 없고. 그러니까 있다는 생각은 없다는 생각이 바탕이 되어야 있을 수 있고, 뭐 없다는 생각은 있다는 생각이 바탕이 되어야 있을, 이런 말이 아니라고. 이게 이제 불교에서 쓰고 있는 연기법이라고 하는 이 방편, 이 방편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하시더라고요. 이게 있어서 저게 있다. 그러니까 어떤 있는 거를 설명하는 이치 도리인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시더라고. 불교 공부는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분별을 해서 있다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뭐냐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면 있다고 하는 것 자체부터가 이미 분별이라는 거야.